메리 크리스마스. 거의 끝나갈 무렵이긴 한데 그래도 메리 크리스마스. 좀 괜찮아요. 그러니까 별건 아니에요. 아마도? <laughs> 병원에서? 그냥 별건 아니고 그때 이제 방종하고서 약 먹고 너무 아파가지고 그냥 응급실을 갔는데, 자 보시면은 장기가 부었죠? 네. 네. 맹장 터질 수도 있으니까 입원하시죠. 아, 그렇구나 하고 입원했어요. <laughs> 아하, 몰라. 전체적으로 부어가지고 지금 입원 안 하심? 너 맹장 터질 거임? 이래가지고 아하, 입원했지. 아, 나도 그렇게 아플 줄 몰랐지. 그러니까 나는 가족들이랑 똑같이 음식을 먹었는데 나 혼자 그렇게 아프니까 좀 억울하단 말이야. 암튼 메리 크리스마스. 버추얼 말고 캠 키라고? 뭔 소리예요? 왜 캠을 켜요? 나 캠 킨다고 한 적도 없는데 왜 나를 캠 킨 사람으로 만드는데? 뭘 산타거려? 야, 잠깐만. 그러면 나 오늘 선물 있는데 잠깐 보여줄까? 잠깐 보여줄게. 근데 왜 보여줘야 되지? 얘들도 나 선물 안 줬잖아. 야, 선물 내놔. <laughs> 아니, 억울하네. 야, 니들도 선물 내놔. 아, 여러분들 다 알았으니까 그냥 공개하겠습니다. 자, 됐습니까? <laughs> 이미 다 알고 있으니까 뭔가 이 깜짝 이벤트가 되질 않아. 그게 다 알고 있잖아. 왜 알고 있는 거야? 왜 다들 이걸 할 거라고 생각을 하는 거야? 난 그게 더 이해가 안 돼. 왜 알고 있는 거예요, 진짜? 아니, 나는 뭐 언제를 준 적도 없어요. 왜 알고 있는 건지 난 진짜 도저히 이해가 안 된다니까? 죽어, 그러면. <laughs> 죽어, 이씨. 망토 부판은 단가를 올리겠습니다. 망토는 웬만하면 안 벗고 싶긴 하거든요. 예상할 수가 있다고. 아니, 나는 한 번도 이런 걸 한 적이 없는데. 난 그 하네스 반캠도 생일이어가지고 했던 건데. 너무 허무하다, 내 이벤트. 근데 그거 알아야 님들아. 나 님들이 항상 인사하잖아. 그러면 무의식으로 하요 이런다? 내 손을 이러고 있어. 안 보이는데 항상 이러고 hi 이러고 있는데 안 보이잖아. 근데 이러고 <laughs> 당황하거든? 왜 이렇게 핫거리냐고? 핫거리 기준이 도대체 어떻게 되는 거야? 저 공주예요. 딱 봐도 공주잖아요. 아니에요? 저는 공주예요. 누가 봐도 나 공주. 하하, 진짜. 이거 너 처먹어라. 낭낭. <laughs> 이거 너 처먹으냐. 대방어에 소주 한잔. 아, 나 술 먹고 싶은데 나 먹으면 안 돼요. 나 일주일 동안 음식 조절해야 돼. 그래가지고 내가 술을 못 먹어 오늘. 나 진짜 너무 억울해.
아, 근데 뭔가 이 어색하지 않아요, 되게? <laughs> 몸매가 공격적인 건 뭐야? 아, 근데 이 리본을 좀 예쁘게 묶고 싶은데 못 묶겠어요. 이게 최대야. <laughs> 아니, 왜 자꾸 부파하재? 아이, 뭘 부파해요. 부파는 니들이 돈 내. <laughs> 누누이 말하지만 니들이 원하면 먼저 생각을 해봐. 난 내가 알아서 해줄 생각 없으니까. 배희라뇨. <laughs>
얼마?
아, 일단은 성의껏 해보세요. 성의껏 해보시면 제가 성의에 맞춰서 해볼게요. 이거를 바로 그냥 얼마 해버리네. 미친 사람 아니야 저거. 근데 지금 이게 이쁘지 않아? 아닌가? 난 이게 더 이쁜 것 같은데. 망토를 던지면 이쁘다고.
일단 이 정도만?
<laughs> 아, 우리 홀리님! 3만 치즈 감사합니다. 야! 자, 그러면 이게 그냥 벗으면 안 예쁘거든요. 그래서 이거 제가 뭐라도 하나 끼얹고 올게요. 기다려봐요. 아니, 근데 이거 벗으면 안 예쁜데. 아씨. 아, 이걸 왜 벗어? 아! 정신 나갈 것 같아. 아, 짜증나. 아, 이거 부파를 왜 해요? 정신 나가겠네, 진짜. 문신 없어요. 아니, 이게 내가 몸매가 너무 자신이 없어가지고. 아, 이게 맞나? 아, 이거 너무 에반데? 아, 진짜 개에바예요. 이거를 내가 왜 하고 있는 건지 난 전혀 모르겠네. 네, 올해는 안 보여줄 거예요. 아, 이거 너무, 이거 좀 에반데, 많이? <laughs> 아, 이거 못 보여주겠어. <laughs> 아니, 이게, <laughs> 아니, 아니, 에반 것 같아. 아니, 내 몸에 보이는 거잖아. 난 그게 너무 부끄러워. 내가 왜 보여주고 있어야 되는 거야. 아니, 자꾸 그렇게 막 돈으로 그러면은. 아, 미치겠다, 내가. 씨. 네, 부파했습니다. 이거를 왜 원하시는 건지 모르겠지만 <laughs> 예, 좀 올려야겠다. 이 부파를 왜 하시는 건지 전 이해를 못하겠거든요. 나 반응을 못하겠어. 저 이러고 있어도 돼요? <laughs> 이러고 있으면 안 돼요? 저 이러고 있을게요. 딱 딱 43분까지만 키고 있을게요. 이거 더 이상은 안 되겠어요. 제가 너무 부끄러워가지고 이건 안 돼요. 진짜 제가 견딜 수 있는 범위가 딱 거기까지인 것 같아요. 저 지금 말도 더듬고 있잖아요. 많이 당황해가지고. 죄송한데 여기 건전한 방송입니다. 그런 발언 자제해주세요. 43분이네요. 안녕히 계세요. 아유, 다시 입어야지. 저희 <clears throat> 했던 거 있잖아요. 롤링페이퍼 한번 읽어보도록 할까요? 오늘을 위해서 롤링페이퍼를 준비했죠. 별의 별걸 다 써놨더라고. 이제 한번 읽어볼까요? 네, 천천히 하나씩 읽어볼까? 네, 진짜 내가 이거를 한번 봤어요. 쓱 훑어봤는데 진짜 님들이 되게 막, 아, 나 진짜 눈물 좀 찔끔할 정도로 막 써준 것도 있고 진짜 너무 행복했거든? 근데 어떤 놈들이 자꾸 찬물을 끼얹더라고. 도성님이 쏘냥 2024년도 1개월 남았는데 아프지 말고 화이팅해요. 매일 보고 싶어요. 라고 하는데 이거 보고서 아, 진짜 말 되게 예쁘게 써줬다 하면서 있었는데 밑에 이제 또 내려가니까 우리 뿌요가 되게 이쁘게 써줬어. 오쏘냥은 그래도 돼. 하고 싶은 거 다 해. 존나 세고 카와이하니까. 맞아, 나 존나 세고 카와이해. <laughs> 근데 야, 쏘냥과 함께하는 크리스마스 군단장 게이득 나와. 나오라고. 아, 나와봐. 엄마 덕분에 24년 재밌었어요. 나 엄마 아니라고! 넌 이게 엄마로 보이냐? 어? 내가 왜 엄마야? 나 나이 23살이야. 이제 24살 먹어. 엄마 아니라고. 방송 900일 다 돼가는데 지금까지 수고 많으셨고 1000일, 만일까지도. 만일이요? 네? 만일이면 몇 년이야? 나 시집 가고도 남을 시간 같은데? 만일까지도 계속 볼 수 있었으면 좋겠네요. 요즘 채팅 잘 안 치지만 몰래몰래 보고 있답니다. 우리 매니저 귀여워. 왜 시집을... 너네 나와 이씨. 시집 갈 수도 있지. 니들은 장가 안 가? 니들도 장가 가야지! 장가 가라고! 이모 가셔야 돼. 막지 말자 얘들아는. 재밌게 보고 있고 앞으로도 잘 부탁드립니다. 미리 메리 크리스마스. 크리스마스에 데이트하러 가시겠지? 이 새끼 어딨냐? 안 왔냐 방송? 어딨어 이거? 이 새끼가 갑자기 안 긁혔어요! 긁혔겠어? 안 긁혔다고! 긁힌 건 니들이겠지? 안 긁혔다니까? 니들이 뭔데 자꾸 긁혔다는 거야? 나 안 긁혔어! 나 안 긁혔다니까? 아니야! 긁힌 니들이에요. 어. 왜 긁히냐니까요? 아니 어이가 없어서 그래. 니들이 긁혔겠죠? 왜 자꾸 웃어? 웃지 마! 왜 웃는 거야? 왜?
크 크크크크크크크크크 니에 니에 안극.
나와! 익명으로 하지 말고 정정당당히 나와. 어떤 새끼야? 아, 아니에요. 상처라니요. 저 상처 하나도 안 받았어요. 아, 무슨 소리 하시는 건지 모르겠다, 진짜. 이거 딱 봐도 구루같이 생겼는데? 말투가. 너 크리스마스라고 이벤트도 준비하고 사진도 준비하고 엄청 열심히 했네. 너 뭐 멋진 거 아니냐라고 하는데 조금 멋지긴 해요. 아니 뭐 별건 아니고. 아유, 별 아니에요. 그런 개척지로 멋지게 나아간 너가 자랑스럽다고 대견해. 너 좀 자랑스럽대요. 어때요? 좀 멋지나요? 에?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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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때? 어때? 나 어때? <laughs> So fucking legend sexy 쏘냥이는요. 진짜 멋지네요. 이거 봐요. 증명했죠? 저 so fucking legend sexy예요. 어때요? 좀 섹시하나요? 에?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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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<laughs> 의리도 엄청나고요. 저 진짜 의리 개쩔거든요. 님들 알아요? 모르죠? 아, 니들은 모를걸? 차가운 줄 알았는데 속이 너무 따뜻한 사람이야. 아, 저 좀 따뜻하긴 해요. 그래서 겉은 차갑고 속은 좀 따뜻한 그런 사람이긴 하거든요. 아, 진짜 부드럽고 상냥하고, 아, 진짜 제가 좀 그렇긴 해요. 후, 다 가진 여자. 아이, 뭐 다 가진 건 아니고, 아, 말을 또 그렇게 하네. 아이, 뭐 가진 건 아니에요, 다. 아. 그냥 너란 사람한테 끌린 것 같아. 저 지금 고백당한 것 같은데? 여자친구 만들고 올게요. 양님, 제가 진짜 아끼고 사랑합니다. 메리 크리스마스. 저 또 사랑 고백 받았거든요. 님들은 사랑 고백 받으셨나요? 아, 진짜. 아, 별거 아니에요. 근데 미성년자한테 사랑 고백 받으면 좀 큰일 난데. 그래도 여러분들이 적어주신 이 롤링페이퍼 고이고이 간직하도록 하겠습니다. 진짜 감사합니다. 읽으면서 되게 재밌었어. 계속 한 번씩 볼 것 같아, 이거를. 되게 재밌게 써주신 것도 있고 나를 응원해주는 것도 있으니까 난 그게 너무 고마웠지. 이건 잘 간직하도록 하겠습니다. 이쁜가요? 고마워요. 나 좀 이쁘긴 해요. 어때요? 에? 아? <laughs> 아, 그래서 산타는 만족하셨나요? 18. 쏘냥님이 없는 3일 너무 힘들었다는 거 알고 계신가요? 구라치지 마, 이씨. 하루가 안 가서 죽을 뻔했다는 건, 죽는 줄 알았다는 건 왜 아직 안 갔나요? 전 그게 더 궁금한데요. 왜 아직이죠? 이상하다. 갈 때가 됐는데? 3일이면. 여러분들 솔크하고 슬퍼하지 마세요. 제가 있잖아요. 여러분들을 위해서 이렇게 딱 입고 왔잖아. 어때? 좋지? 대답. 대답하라고, 이씨.